아가씨와 아줌마 차이점. 아가씨 90%는 결혼을 꿈꾸고 아줌마 90%는 이혼을 꿈꾼다. 아가씨 옷을 입을 때 어떻게 하면 살이 더 많이 보일까 고민하고, 아줌마 어떻게 하면 살을 더 감출까 하고 고민한다. 아가씨 사랑을 받고 싶어서 사랑을 찾고, 아줌마 사랑을 하고 싶어서 사랑을 찾는다. 아가씨 마음이 괴로우면 밤을 하얗게 새지만 아줌마 마음이 괴로우면 그냥 디비져 잔다. 아가씨 거리를 걸을 때 쇼윈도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아줌마 다른 이쁜 여자들을 쳐다본다. 아가씨 힘들수록 소심해지지만 아줌마 힘들수록 강해진다. 아가씨 아줌마들을 여자로 생각하지 않지만 아줌마 아가씨들을 분명 여자로 생각한다. 얄미운 여자. 10대 얼굴 예쁘면서 공부까지 잘하는 여자. 20대 성형수술했는데 티도 없이 예뻐진 여자. 30대 결혼 전에 오만 짓 다 하고 돌아다녔는데 남편 잘 만나서 잘만 사는 여자. 40대 골프 해외여행에 놀러만 다녔어도 자식들이 대학에 척척 붙어주는 여자. 50대 먹어도 먹어도 살 안 찌는 여자. 60대 건강복 타고났는데 돈복도 타고난 여자. 70대 자식들 시집장가 잘 가고 남편까지 멀쩡한 여자. 괜찮은 남자 만나기 어려운 이유. 착한 남자는 못생겼다. 잘생긴 남자는 안 착하다. 잘생기고 착한 남자는 이미 결혼했다. 잘생기고 착하며 미혼인 남자는 능력이 없다. 잘생기고 착하며 미혼이고 돈 많은 남자는 우리에게 관심이 없다. 잘생기고 착하며 미혼이고 돈 많고 우리에게 관심 있는 남자는 바람둥이다.